안녕하세요. 김금중입니다. 분만 1기 동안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분만 1기 그냥 아기 낳으러 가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냥 가면 분만 과정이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러면 아기 낳는 우리 산부만 준비하면 될까요? 물론 산부 혼자 준비하는 것보다 누가 함께 해주면 좋겠어요. 옆에서 출산 동반자로 함께할 우리 남편이 함께 준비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남편이 할 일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 남편분들 준비되셨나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분만 1기에는 세부로 나눠요. 0에서 3cm, 4에서 7cm, 8에서 10cm 이렇게 나눕니다. 자, 0에서 3cm 가능하면 이때는 막 시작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우리 학문적으로는 잠재기 이러는데 좀 말이 어렵죠? 그러니까 분만의 앞부분이다. 여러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만이 시작되고 나서 가장 덜 아플 때예요. 이때 거기에 맞는 호흡도 하고 신체적인 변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래서 그 부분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0에서 3cm 특징을 보겠습니다. 몸의 변화는 자궁수축이 약하게 와요. 그리고 배, 복부는 수축이 오니까 어때요? 단단하게 뭉치긴 합니다. 근데 아주 세진 않아요. 그리고 배와 허리 부분이 어때요? 약간 아프기 시작합니다. 정서적으로는 내가 드디어 아기를 낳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 살짝 아기를 만나네? 행복한 생각도 있어요. 그런데 또 살짝 뭐예요? 흥분되기도 하면서 아, 그런데 잘 될까? 뭐 정서적으로는 약간 이런 마음도 있습니다. 이때 남편은 옆에서 아내를 안심시키고 잘할 수 있다. 그리고 이완 제가 굉장히 강조했어요. 어깨도 마사지 해주고 배도 이렇게 가볍게 마사지 해주고 다리도 해주고 등도 쓸어 내려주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자궁수축 왔다가 사라졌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재밌고 즐거운 얘기 합니다. 전에 제가 병원에 있을 때 외국인들은 어떻게 해요? 자궁수축 올 때는 막 이렇게 같이 막 호흡을 하다가 사라지고 나면 남편이 막 하하호호 막 이렇게 끌어안고 막 하하호호 막 이렇게 하는 장면을 많이 봤어요. 우리나라 여성인 경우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나 아기 낳을 거거든? 그러면서 막 이렇게 인상 쓰고 있는 것보다는 어때요?
자궁수축 올 때는 거기에 맞는 호흡을 하지만 수축 사라지고 나면은 우리도 어때요? 하하호호 하면 참 좋겠죠. 자, 0에서 3cm는 에너지를 비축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때 하는 호흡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도움되는 이완 호흡이에요. 여러분 영상 잘 보시면서 따라서 연습하시고요. 숫자도 세주고 호흡하게 하면서 나도 호흡을 함께 해보셔야 아기 낳을 때 산부 옆에서 이렇게 하는 거다 저렇게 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고 다시 해보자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모든 그 단계별의 호흡에는 자궁수축이 막 몸에 올 때 심호흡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배가 수축이 오는 건 어떻게 느끼냐면요, 이렇게 가만히 내가 안 아플 때는 지금 괜찮은데요, 수축이 오면은 배가 이렇게 살살살살 압력이 모아지는 듯 해요. 그러면서 배가 스르르륵 이렇게 배가 뭉쳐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얼른 그때 심호흡을 합니다. 내 몸 안에 이렇게 가늘고 긴 축이 단전부터 해서 이렇게 가늘고 긴 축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두 가지 의미로 심호흡을 하는 거예요. 단전부터 깊게 들이마셔요. 축 따라 이렇게 깊게 이렇게 해서 정수리를 넘지 않게 들이마시고 그대로 어때요? 이렇게 내쉽니다. 이렇게 호흡을 하면서 우리 산부는 두 가지 생각을 하는 거죠. 아가 수축이 와. 그러니까 너 충분히 산소 먹어. 자궁 수축이 올 때 태아에게 산소가 덜 공급이 돼요. 그래서 보통은 정상적인 그 자궁 수축 정도는 아기가 견뎌내지만 어쨌든 수축이 올 때는 산소가 덜 가요. 그러니까 심호흡하면서 아가 산소 먹어. 그렇게 해서 심호흡하고, 또 한 가지는 수축이 오는구나. 내가 잘 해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심호흡을 하는 거예요. 마음을 가다듬는 거죠. 그리고는 이때 0에서 3cm 하는 호흡을 우리는 수면 호흡이라고 합니다. 이완에 굉장히 도움되는 호흡이에요. 자, 심호흡한 다음에 단전 쪽부터 생각으로 들이마시는데요. 1초, 2초, 3초, 4초 개념이 아니라 그냥 숫자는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세는 동안 마십니다. 자, 단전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면은 단전부터 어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마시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하면은 단전부터 이렇게 이 정도 명치에서 단전 배꼽과 사이 정도만 마셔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마셨어요. 그 다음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을 내쉽니다. 자, 연결해서 제가 말씀드리면요. 심호흡은 아까 한 거예요. 그쵸? 마음가짐으로 심호흡을 길게 마시고 내셨어요. 그 다음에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자궁수축 오는 동안, 아까 0에서 3cm는 20에서 25초 정도 온다고 했어요. 그동안 이 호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흡하는 동안 자궁수축이 스르륵 사라지려고 해요. 그러면 수축이 사라졌구나. 아가 너도 힘들었지? 다시 마무리 심호흡을 합니다. 다시 마시고 어때요? 내쉬고 이렇게 해주면 자궁수축이 왔다가 사라진 거예요. 이렇게 0에서 3cm는 수면호흡, 이 호흡을 해줍니다. 정리하면 0에서 3cm 수면호흡인데 심호흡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사라졌어요. 심호흡 마시고 내쉬고 이렇게 호흡을 하십니다. 어때요? 하실 수 있겠죠? 쉽죠? 이것으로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뵙도록 하겠습니다.